저기 바라연의 첫 번째랑 두 번째로 도착하신 미친 분들 계시고요. 서커스단 출신 분 한 분이랑 그 다음에 스즈키 알천알 타고 다니시는 분인데, 예, 지금 이제 도착하셨네요. 날씨도 추운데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제 사람들이 올 거예요.
바이크에 미친 분 두 분 더 추가했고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우, 이게 말로만 듣던, 이야,
와, 반짝반짝.
S1000R 국내 1호 23년식.
와.
이게 그러니까 23년식이 지금 첫 판매된 거죠? 1호. 네, 와우.
타이어도 빼버려.
아유. 또 시대의 반항아.
소리 조용해졌는데?
네.
소음기 달았어요.
소음기 다셨어요?
그래도 큰데요?
<laughs> 그래도 큰데요.
스마트 키네?
네.
자, 봐봐. 키 들어와봐.
저 옆에 있으니까 돼요.
자기 좀 두고 있어봐.
한 번 더.
자, 들어갔지?
네.
자, 상대방을 백점을 만들고 싶다. 나는 이 자식을 꼭 백점을 만들어야겠다. 그러면은 간단해. 잘 봐봐. 일단 시동을 걸어야 돼. 시동 걸었지? 그럼 우리 가까이 오세요, 형님. 계기판에 보여요. 가까이 들어왔지? 자, 이제 신호 대기야. 나는 R1000R을 백점을 만들어야겠어, 무조건.
일단 레인이야, 레인 모드는 안 돼봐.
맞아. 아, 레인 모드야? 아, 레인 모드 상관없는데, 없을 건데.
됐어, 로드.
이거 다이나믹으로 할게, 일단. 아, 로드야, 로드야.
아직 안 되지.
일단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백점을 만들 거야. 기아를 일단 넣어. 어? 일단 넣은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 있지? 이거를 3초를 누르고 있어봐. 계기판 밟아. 떴지? 떴지?
와.
로드 이게 들어오는 거야. 여기에 이제 레이싱 모드 뜨고, 이게 launch control 기능이 들어온 거야. 여기서 RPM을 끝까지 당겨, 그냥. 그러면 8000에서 9000까지 limit가 얘가 걸려있어. 그럼 끝까지 당긴다가 클러치를 빡 놔도 앞바퀴가 절대 안 돌려. 그냥 쫙 가. 그러면 모든 차는 백점이 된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쓸 때마다 이게 launch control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좋은 거 알았지? 오늘 개이득이지? 내가 안 알려주려고 하는데 너 와서 알려준 거다.
대박.
S1000에도 launch control 있구나.
다 있어.
아, 있어요?
요즘 나오는 건 있어.
아, 전 R차만 있는 줄 알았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야.
진짜 개 이뻐. 야, 제스파도 너무 이뻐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형님, 아까 구경 다 했네. 아이고, 형님. 간지가 그냥 잘잘잘 흐르네, 그냥. 어우, 간지 흐르는 거 봐. 닦아, 닦아, 이거.
앉아볼게요. 오! 세상에, 만져봐. 이거 봐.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형님, 제 기록들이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아, 오십니다, 형님.
국밥발이를 간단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펌프질을 하는 바람에 일이 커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코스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삼각형을 그릴 거예요. 천안 갔다가 삽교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마무리 할 건데 강연은 없어요. 중간에 시간 있어서 가야 된다 그러면 갈 사람은 가세요. 네, 분위기 깨지 마시고 갈 사람들 조용히 가세요. 네, 가시고 탈 사람들만 삼각형을 그려서 오늘 투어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천안으로 이제 출발을 합니다. 병천순대가 저는 천안에 있는 병천인지도 몰랐네요. 처음 가보는 곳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이제 턱끈도 제대로 하고 라이딩 기어 단단히 착용하고요. 16대다 보니까 연락처로 아마 그룹 통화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 팀으로 나눠가지고 출발을 할 겁니다. 날씨가 영상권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영하권은 아니고요. 그래도 햇빛이 들지 않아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좀 어두웠어요. 바이크들도 밥을 줘야죠. 투어 전에 주유는 필수입니다.
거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시간 1시간 조금 넘게 걸릴 거예요.
키로수는요?
키로수는 70km.
키로수는 별로 안 돼요. 70km밖에 안 돼요.
아, 그래요?
70km라고 지금 내비에서는 1시간 반 정도 나오네요.
음,
그거는 이제 도로 규정 속도니까 그렇고 실질적으로는 1시간밖에 안 걸려요.
1시간 넘네. 네.
네.
우리 팀은 기름 넣을 사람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니, 되는 거야 지금?
세나 연결돼 있죠. 그러니까 제가 헬멧 쓰고 있죠. <laughs> 촬영도 해야 되고. <laughs> 아, 여기 마이크가 다 있으니까.
F3 때문에 내 거 작으니까
대박이야, 대박. <laughs>
사람들이 다 웃을 것 같아.
네. 아, 이게 진정한 라이더 아니겠습니까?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laughs> 제가 이날은 센터에 필렌을 맡기는 바람에 투어에 참석한다고 해놓고 바이크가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차로 투어를 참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면 바라연 투어를 참석하면서 그룹 주행을 하는 팀원들을 잘 찍어준 적은 없었거든요. 안전상 문제도 있고, 또 제가 이탈을 했다가 다시 그룹에 끼게 됐을 때 그 끼게 되는 앞뒤 그룹 주행하시는 팀원들이 좀 불편해할 수 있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도 영상의 재미는 저만 나오는 것보다는 팀원들이 많이 나오고 많은 바이크들이 나오는 게 재밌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노력을 해봐서 팀원들도 좀 찍어주고, 저만 영상에 나오면 또 별로 안 좋아해.
그렇게 저는 3팀으로 아마 꼈을 거예요. 그래서 리어는 아니고 그냥 그룹 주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병천순대까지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바닥에 저거 뭐야? 하이패스 도로가 보이고, 아, 이거 길을 잘못 들었네. 아니, 저야 뭐 차량으로 가서 <laughs> 상관은 없지만, 아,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시나? 아, 운전을 하다 보면 저희가 이륜으로 찍고 가기는 하는데 당연히 이륜으로 찍고 로드가 길을 잘 가긴 하죠. 그래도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런 이벤트들이 생기잖아요. 아마 여기는 새로 생긴 도로라든가 아니면 뭐 내비게이션이 안내를 잘못했겠죠? 근데 망했어.
아, 어떻게 돌아가야 된다고?
지나가야 돼. 떨어져야 돼. 떨어져서. 다시 나갈 때 떨어져서.
어떻게 가야 돼요, 저는? 아, 요렇게 돌아서 나가면 돼요?
나갈
예, 맞아요. 예, 예.
바이크가 거리를 뛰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다시 찍어야겠다.
예. 물어 나갈게요.
일단 나가서 진짜.
나가. 예.
그래도 나가는 길이 잘 돼 있네요, 회차 길이.
현행이라도
가시죠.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지나갈게요. 제가 지나갈게요.
희한하네.
염악하심 조심하시고. 가시죠, 형님.
일단 제가 먼저 갈게요.
1차를, 아, 여기 안 뜨네. 고속도로 맞네. 카카오 아니었어? 너 뭐 썼어?
예?
네이버 썼지, 너?
아니요, 지금 저기 티맵이요. 어? 형님이 티맵으로 보내주셨잖아요.
아, 티맵. 아, 나 티맵 써. 나도 티맵 쓰는데?
그러니까 제가 티맵 다시 깔았잖아요.
이상하네.
형님이 보내주신 거 보려고.
아니, 왜 탔을까? 이해를 못하겠네. 나 여기 세아랑 자주 가는 데야. 이런 적이 없었는데.
잠깐만요.
결국 터질 게 터졌습니다. <laughs> 아, 발현에서 이제 그룹 주행하면서, 예, 이렇게,
아, 추억이다, 이것도.
탈 뻔했네요.
예, 뭐 추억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고속도로를 탄 적이 많이 없었는데, 그죠? 예, 그 전용도로죠. 예. 아이, 뭐 못하게 만드는 이
어디, 야,
14km.
법이 그지 같은 거지 뭐, 우리가 뭐 잘못한 게 있어요, 그죠? 예? 운전하다 보면 잘못할 수도 있는 거지. 예. 솔직히 너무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름자 모르는 사람들한테, 예, 같은 도로인데, 예? 갈 수 있는 길을, 응?
와, 근데 그 직원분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큰일 났다 없어? 저래 나가면 돼.
<laughs>
그럼.
저랑 무너졌거든요.
바이크를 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한 번쯤은 한 번 이상 경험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도 당황하는 건 마찬가지고요. 그래도 갈 길 가야죠. 병천순대 먹으러. 그래도 동호회 분들하고 같이 할 때는 이런 순간도 최대한 당황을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서로 또 도와주는 것도 있고요. 제가 속해 있는 바라연 동호회는 20대부터 50대까지 되게 연령도 다양하고 바이크 기종도 다 달라요. 그리고 CC도 천차만별이고요. 바이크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여러 연령과 여러 기종, 여러 성격들이 만나 있는 곳이 동호회잖아요. 제 영상 중에 동호회 적응기가 있어요. 제가 동호회에 들어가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면서 동호회 활동을 할 것인가에 대한, 거기에 보면 대략적인 여러 사람들이 보기에 아, 이 정도로 동호회 활동을 하면 문제없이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조금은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의 2탄, 조금 더 세밀하게 어떤 문제점들이 동호회에 또 있는지 그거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이크라는 게 혼자서도 충분히 즐겨 탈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여럿이서 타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바이크를 볼 수도 있고 정보 공유, 그 다음에 사람이 사람을 만난다는 게 그게 동호회인 거죠 뭐. 그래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러 들어왔는데 정보 공유? 이런 거는 솔직히 요즘 찾아보면 다 있잖아요. 그런데 동호회에 들어갔더니 동호회 서열이 있다든가 권력구조, 동호회 안에 또 다른 그룹이 생기기도 해요. 사람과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친할 수 있고 누군가는 그 사람이 싫을 수 있다는 거죠. 일단 다 성인입니다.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든 우리는 친구를 만나려고 이곳에 들어온 거죠. 그 동호회의 취지는 뭘까요? 서열, 실력, 경력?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게 있는 분위기의 동호회라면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저 역시도 오래 가지 못할 것 같고요. 바라연의 취지는 나이도 공개하지 않습니다. 각자 나이 이야기하는 거는 괜찮은데, 왜냐면 나이가 많든 적든 친구라는 거죠. 바이크를 좋아하는 친구. 물론 친구 사이에도 지켜야 될 선이 있고 룰이 있는 겁니다. 예의가 있는 거고 매너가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최대한 둥글게 동호회 활동을 하려고 그래요. 그 선을 지키기 위해 세모지거나 네모졌을 때 튕겨서 나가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벌써 병천순대 도착을 했어요. 바라연 팀원들하고 병천순대국밥. 근데 양이 서울하고 다르게 굉장히 많이 나오던데요. 금액 차이는 그렇게 나지 않는데 내용물이 굉장히 알찼습니다. 역시 병천순대의 본고장인 것 같아요.
동호회에서 라이딩을 가는 게 솔직히 뭐 별게 있나요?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커피 마시면서 이토바이도 타고. 이번에 병천 순대국밥 병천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계속해서 바이크 동호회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농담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건넨 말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걸 농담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있고, 또 뭐 고맙게 준 정보가 제가 듣기 싫어하거나 보기 싫은 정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걸 건넨 사람의 농담이라든가 정보나 충고 이런 취지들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농담을 건넸을 땐 나하고 나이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정보를 건넸을 땐 내가 괜히 무시받는 기분이 나거든. 그래서 말을 건네는 사람도 받아들이는 사람도 쌍방과실이 되지 않게 하려면 서로 오해가 없어야 되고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뭐 몇 가지 예를 들면 라이딩 기어 같은 경우도 누군가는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챙기고 무조건 입어야 된다. 누군가는 난 좀 패셔너블하게 그냥 일반 옷을 입고 타고 싶은데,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동호회 취지에 또 동호회 규율에서 벗어날 정도의 그런 충고는 상대방에게 기분이 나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각자 다 성인이고 각자 자신을 다 책임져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또 다른 예는 바이크의 종류만 봐도 누구는 굉장히 고배기 바이크, 굉장히 최첨단의 그런 바이크를 끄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굉장히 클래식하고 저렴하고 하지만 매뉴얼이 굉장히 재밌고 스쿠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125cc도 그렇고요. 그런데 딱 정해져 있는 기종이나 CC가 있는 동호회도 있죠. 근데 그런 동호회가 아닌 이상 상대방에 대한 생각과 뭐 기종, CC, 스타일 이런 것들은 서로 존중을 해야 된다고 봐요. 아니, 내 돈 내서 사줄 건 아니잖아. 그리고 그런 충고를 해준다는 것도 상대방이 걱정을 해서 해주는 거고, 또 내가 좀 더 알고 있는 정보들을 같이 공유를 해주는 건데, 그걸 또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너무 불편하게 받아들일 필요도 없잖아요. 나이를 떠나서 바이크가 좋아서 만났는데 친구끼리 못할 말이 어딨어. 지금까지 들려드렸던 전체적인 내용은 별게 없습니다. 서로 오해하지 말고 서로의 말에 상처받지 말고 물론 말도 좀 조심스럽게 하고, 동호회에 서열 같은 건 있으면 안 되니까 사이좋게 좋아하는 걸 같이 오래 함께 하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동호회에는 서열은 없어도 운영진은 있어요. 그 동호회를 만든 사람의 동호회에 대한 목적이 있겠죠? 그런데 그게 권력이나 서열은 아니죠. 그 방장이 만든 그 목적이 그 취지가 좋아서 그 동호회의 팀원이 된 거죠. 그러면 그 취지와 목적 그런 것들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려면 결국엔 사공은 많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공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바이크는 아마 산으로 가죠. 그래서 동호회마다 규율이 있는 거고 룰이 있는 거예요. 운영진들은 그 룰과 규율들을 수정을 반복하면서 분명히 그 동호회가 잘 운영되도록 신경을 많이 쓰겠죠. 그래서 나머지 팀원들은 사공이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편해요. 잔치집에 잔치밥상 다 차려놨는데 숟가락만 들고 오면 되거든. 그런데 거기다가 뭐 밥이 어떠니, 반찬이 몇 가지가 안 나왔니, 술은 뭐 어떻게 니, 뭐 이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어. 정성스럽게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갖고 와서 맛있게 먹어주면 그걸로 되는 거야.
머리 꼈어! 아우. 어우.
네, 이렇게 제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제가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직까진 바라연에서 동호회 활동을 최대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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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동호회에 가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면 좋겠네요. 바이크 헬멧을 쓰고 운전을 하는데 벨트도 하고 있고 앞에도 잘 보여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Onppa였습니다.